제목을 따라합니다. 고난을 통해 배우는 것. 오늘 본문 말씀의 주제는 우리가 환난과 고난을 많이 당하는데 이 고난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 무엇이냐, 이걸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는 고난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뭐냐. 고난은 많은 교훈을 우리에게 주는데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무엇인가. 세 번째는 고난 속에서 우리가 꼭 붙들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것을 꼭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가, 이것을 여러분과 오늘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자기가 엄청난 고생을 했다는 걸 말하면서 내가 고난받은 것을 너희도 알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합니다. 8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살 소망까지 끊어질 정도로 정말 죽을 정도로 고생을 했다. 고난을 당했다. 9절 상반절에 보면 우리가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살 길이 없다. 이제 죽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난에 직면하여 엄청난 고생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 고생한 걸 너희가 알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은 고생한 걸 왜 우리가 알아야 되죠? 사도 바울이 고생한 걸 왜 우리가 알아야 될까요? 그것이 인생의 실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아무 일 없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이 평안한 거냐? 아니라는 거죠. 내가 평안한 이 시간에도 누군가는 생명을 걸고 고난을 당하면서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분이 있다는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가 편안하다고 해서 세상이 다 편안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고린도 교인들이 이걸 통해 알아야 될 게 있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는 몇몇 사람들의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교회가 파당을 지어가지고 서로 주께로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싸우고 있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고난을 당하면서 지금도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할 일을 하지 않으니까, 시시한 것만 붙드니까 너희가 싸우고 있는 거지. 지금 너희가 싸우고 있는 이 시간에도 복음을 위하여 생명을 내놓고 고난을 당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래도 너희들이 싸워야 되겠느냐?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서 바울은 내가 엄청난 고난을 당했는데 이 고난을 속에서 배운 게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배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게 많습니다. 우리가 다른 건 다 몰라도 이 두 가지는 확실하게 고난을 통해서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인데 함께 읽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자, 고난을 통해서 뭘 배워야 되느냐? 첫째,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서 첫 번째 배우는 게 뭐냐면 자기 신뢰가 깨지는 겁니다. 우리 사람들에게는 자기를 믿는 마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뭔가 할 수 있다. 자기를 신뢰하는 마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요, 그게 다요, 고난 속에서 다 깨집니다. 고난 속에서 고난을 당하면, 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내 건강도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또 내 마음도 내 사랑하는 사람 하나도 내가 지킬 수가 없는 거구나. 고난 속에서 자기 한계를 깨닫게 되고, 그래서 자기를 신뢰하는 마음이 다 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든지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인간은 똑똑하고 뭔가 할 것 같아도 인간의 본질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인간의 본질은 뭐냐면 진흙덩어리에 불과한 겁니다. 진흙덩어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살아가는 것뿐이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이 진흙덩어리라는 것은 여러분 별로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면서 이제 거품이 끼고 뭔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고, 그러면서 자기를 신뢰하는 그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고난을 만나면 자신을 알게 되죠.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그것이 고난을 통해 배워야 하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낙심할 수밖에 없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두 번째, 고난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게 뭐냐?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고난을 통해 배우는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이 상황을 회복시킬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내가 믿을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하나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게 그겁니다. 내가 정말로 믿고 나를 정말로 도와줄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구나. 여러분, 이걸 자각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고난을 당했는데 그 사람의 고난을 제대로 경험했는지 안 했는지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뭘로 체크하느냐? 고생을 제대로 했다면 이 말이 반드시 나와야 되는 겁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믿을 게 없습니다. 이 말이 진짜로 나오는 사람은 고난을 제대로 받은 것이고, 그런데 죽도록 고생을 했는데 그 말이 안 나오고 원망 불평이 나온다. 이 사람은 아직 먼 겁니다. 더 고생을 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철학적으로 말하면 고난을 통하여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됩니다. 뭐가 중요한지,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뭐를 붙들어야 되는지, 뭐를 내려놓아야 되는지 고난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을 통해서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냐는 거죠. 아니, 우리 밟아서 우리의 길을 꺾어서 하나님이 뭐가 좋으시다고 왜 자기 신뢰하는 걸 깨뜨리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드는 걸까? 그게 우리의 실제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금방 거품이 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서도 거품이 껴가지고 내 힘으로 사는 줄 착각에 빠집니다. 여러분, 내년에 내가 이 자리에 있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나는 내년에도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릴 것이다. 확신하는 사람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나는 내 건강 가지고 10년, 20년은 거뜬히 견딜 수 있다. 이렇게 장담하는 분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우리는 한 시간 앞도 알지 못하고 내 건강도 내가 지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건강을 위해 노력한다고 해서 그게 건강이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아프면 어떡할 거예요? 내가 장담할 수 있는 게 없는 것입니다. 내가 수고하고 일하지만 그 열매 내가 장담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열매를 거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잘 나갈 때는 이걸 몰라요. 다 자기 힘으로 되는 줄 알아요. 그러다가 죽도록 고생을 하면, 고난을 당하면, 아, 이게 아니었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자들 중에는 이렇게 되면 나를 포기하고 나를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이거 나 쏟아지는 거 아닌가? 이게 뭐야? 너무 나약한 인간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닙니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요, 진정으로 자기의 약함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은 절대로 사람 앞에 비굴해지거나 나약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하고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절대적인 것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인 하나님, 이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사람 앞에 비굴해지지 않고 나약해지지 않고 강하고 담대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적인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저는 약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붙듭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진심으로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나를 진짜 도와주고 나를 지켜주시는 분인가를 여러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을 신뢰하는 것을 깨뜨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를 비참하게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인데 함께 읽습니다. 10절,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언제나 하나님만 믿고 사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과거에도 우리를 건져주셨고 지금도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계시고 이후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고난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여러분 고백하십니까? 하나님 밖에는 내가 믿을 사람, 믿을 분이 없다고 여러분 고백하시나요? 그게 고난을 제대로 받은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런 고난 속에서 끝까지 붙들고 놓지 말아야 되는 게 있다. 그게 세 가지입니다. 정말로 끝까지 고난 속에서 붙들어야 되는 게 뭐냐? 12절에 나와 있는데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고난 속에서 끝까지 붙들어야 될 게 있는데 세 가지. 첫 번째가 뭡니까? 첫 번째가 거룩함입니다. 거룩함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상황에서 거룩하면 뭐 할 거고, 순결하면 뭐 할 거고, 그냥 되는 대로 막 살면 되지. 이렇게 자기를 막 굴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이 고난을 당하면요, 거룩함을 포기해요. 그냥 막 되는 대로 살아요. 그냥 막 굴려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미워하는 죄를 미워하고 자기의 몸과 영혼과 마음을 거룩하고 순결하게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소설 가운데 춘향전 있잖아요. 이도령과 춘향이가 나오는 이 춘향전 아시죠? 이도령이 춘향이에게 원한 게 뭐였을까요? 이도령이 춘향이에게 바란 게 뭐겠습니까? 뭐 나를 위해 집을 지어라, 뭐 하는 업적을 세워달라, 이런 거 아니잖아요. 뭘 원했습니까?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마음 주지 말고 순결한 마음으로 나를 기다려라. 이도령이 춘향에게 원한 건 이거 한 가지였어요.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예요. 세상 바라보지 말고 우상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너의 순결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너의 신앙을 지켜라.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첫 번째는 거룩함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진실함을 지켜야 합니다. 진실함으로 행하되 그랬잖아요. 진실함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대개 고난 속에서 이 진실을 많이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진실 몰라주는데 내가 뭐하러 진실해? 이제 내 실속이나 차리자.
들키지 않으면 되는 거지 뭐. 그러면서 진실을 많이 포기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살기 위해서 자기의 진실을 포기를 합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하기를 끝까지 진실을 붙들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은혜를 붙들라는 것입니다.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했다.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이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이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뭔가 뜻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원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이 고난 속에도 뭔가 나를 더 잘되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은 선을 만들어 주실 거야. 이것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붙들어라. 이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걸 잊지 말고 은혜를 붙잡아야 된다. 자, 이 세 가지 거룩함과 진실함과 은혜를 어떻게 붙잡을 수가 있느냐? 우리는 연약한데 고난 속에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붙잡을 수가 있을까요? 11절에 비결이 나옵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로 얻은 은사라는 말이 있죠. 아주 신비한 말입니다. 은사라는 게 뭐죠? 은사라는 것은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고난이 무슨 은사야? 고난은 빨리 없어져야 되고 빨리 끝나야 되는 게 고난이 아닌가? 그런데 고난이 무슨 은사인가? 여러분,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기도하게 만드는데, 고난 속에서 기도를 하다 보면 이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은사가 있다는 걸, 은혜가 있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속에, 고난 중에 기도하지 않으면 다 원망하고 다 쓰러집니다. 기도 가운데 기도하지 않으면, 고난 가운데 기도하지 않으면 원망 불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고난 가운데 여러분이 기도하게 되면, 기도를 하다 보면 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내 아들이 군대에 갔습니다. 그런데 군대에서 아주 어려운 일을 만났다. 그러면 어머니가 기도해야죠. 아버지가 기도해야죠. 그 어머니와 아버지의 기도로 말미암아 내 아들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붙들고 그 고난 가운데 잘 이겨내고 승리를 했다. 그럼 그 아이에게는 어머니의 기도가 선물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아들이 잘 회복된 걸 보면서 어머니에게 그 소식이 또 선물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은사라는 거죠. 은사. 기도로 인한 은사인 거죠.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하여 은사가 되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고난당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해줄 게 뭐겠습니까? 기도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정말 중요한 선물이 되는 거예요. 그 기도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당하는 자가 내 옆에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그에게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가 또 내 기도로 말미암아 회복이 되었다면 그 소식이 또 나에게는 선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11절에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그랬습니다. 기도로 도와주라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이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너희가 우리를 기도를 통해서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고난당한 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선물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고난이 선물이 되게 하라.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는 분 계십니까? 환난 가운데 있는 분 계십니까? 자신을 의지하는 마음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 절대로 거룩함을 잃지 마십시오. 진실함을 잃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이 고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이루시기를 원하는지 기도하는 중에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난이 여러분에게 선물이 되게 하는 것은 기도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고난 중에 있는 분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날마다 날마다 기도에 힘써서 이 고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